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이 2020 NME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을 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NME는 지난 1952년 음악 전문 신문으로 출발해서 1980년대에 음악 전문 잡지로 탈바꿈한 영국 최대의 음악 잡지입니다. NME 본사는 영국 런던에 있으며 NME 인터넷 사이트는 세계 최대의 음악 전문 사이트로 알려져 있는데요. NME는 지난 1953년부터 매년 2월에 영국 런던에서 NME 뮤직 어워즈를 개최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2월 13일 영국 런던에 있는 아카데미 브릭스턴 극장에서는 2020 NME 뮤직 어워즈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이번 어워즈에서 베스트 밴드, 베스트 음악 영화, 베스트 콜라보레이션, 올해의 모먼트 등 4개 부문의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날 열린 2020 NME 어워즈 수상자 발표 결과 방탄소년단은 올해의 뮤직 모먼트상을 수상하였다고 합니다. NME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지난해 6월 영국 런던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콘서트로 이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후보에 오른 4개 부문 모두 수상을 하지 못했지만 주요 뮤직 어워즈에 방탄이 꾸준히 후보에 오르는 것은 주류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2020년은 방탄소년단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